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앞에 헌금 영상에 이어서 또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뭐 헌금을 하시고 안 하시고는 여러분의 신앙, 믿음, 여러분의 교회관, 헌금관 이런 것에 달려 있죠. 그러나 이제 헌금을 하시는 분들 중에 굳이 이렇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냐라는 질문을 하신 거고, 거기에 대한 기준은 무명으로 해도 되고 다 상관없는데, 예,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받을 것이냐 안 해도 되냐라는 것에 따라 이름을 쓰고 금액을 쓰는 것이 달라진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어떤 교회는 목사님과 교인들이 서로 합의를 했어요. 기부금 영수증 떼지 않기로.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이 교회는 기부금 영수증을 떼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누가 얼마 하는지 모르게 자유롭게 헌금을 하기로 하고, 그 헌금을 가지고 또 선한 사업에 쓰고 뭐 그렇게 하는 교회도 봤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결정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성도 수가 많은 교회는 좀 어렵겠죠. 하지만 작은 교회는 그렇게 결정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할 이야기는 뭐냐면, 헌금은 해야겠어. 이제 헌금은 하고 싶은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 거예요. 그런 개인적인 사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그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실명으로 헌금을 할 수 없는 경우 어떻게 헌금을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런 경우는 저는 보통 만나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냥 헌금을 <laughs> 하지 마시라. 그 정도 가정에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데 실명을 하지 못할 정도면 가정에 누군가가 엄청 격렬하게 반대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썩 공개할 수 없는 좋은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지 말라고 이야기는 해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또 아닌 경우도 있더라고. 진짜 개인적인 그 상황이 뭐 죄나 반대나 뭐 이런 상황이 아니고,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리고 공개할 수 없는 그런 개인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름이 주보에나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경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주보나 혹은 따로 헌금 명단을 올리는 이유는 그 십일조 같은 경우에 전에 말씀드렸지만 누군가가 훔쳐갔을 경우 그 사람 이름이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자기는 자기 이름만 보지 남의 이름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없다 하면 빨리 와서 이야기를 하라고 올리는 거지 다른 의도는 하나도 없어요. 그게 십일조 이름 명단에 들어가야 장로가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 건 아니에요. 교회 입장에서는요, 그 명단을 공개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 피곤하거든. 특히 한 삼천 명 되는 교회에서 헌금을 매주 한다고 생각해봐요. 그걸 이름을 적어서 올려야 되는데 혹여나 한 명이라도 빠지거나 에이비씨가 틀리거나 혹, 혹여나 안 했는데 했다고 올렸거나 <laughs> 여러분 진짜 피곤합니다. 계속 매주마다 민원이 들어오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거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민원을 받고 불만을 받고 전화 세례를 받아도 하는 이유는 말씀드렸지만 헌금을 한 사람이 스스로를 확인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걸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시스템을 갖춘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고, 만약에 그게 뭐 아주 편안하게 시스템화되면 온라인으로 스스로 그냥 혼자서 본인의 이름을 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사람도 작은데 굳이 온라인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이유다. 어쨌든 그러면 진짜 개인적인 사정이 안 돼서 이름을 공개할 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가명을 쓰면 돼요. 가명. 대신에 가명을 썼다는 것을 사무실이나 목사님이나 재정부나 한 명은 알고 있어야 된다. 혹시 레베카 혹은 리브가, 아담, 주보에 보면 특이한 이름이 있거든요. 진짜 그 이름을 가진 외국인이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실제로 가명으로 헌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꼭 해야 된다면 그렇게라도 하는 방법은 있다. 이걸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웬만하면 진짜 자기가 떳떳하게 헌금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집안이든 뭐 어디든 회사든 그러니까 숨어서 헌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본인 돈이 아닌 거잖아요. 백 퍼센트 본인 소유의 돈이 아닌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헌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공동재산인데 내가 만약에 거기에 십일조를 하거나 뭐 하면 그걸 뭐 가족이 인정을 해주거나 이해를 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되면은 굳이 내가 가명 쓸 필요 없는 거고, 가명을 써야 할 정도면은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나. 근데 그걸 이해해 주는 사람이라면, 하지만 또 가명을 써야 되는 경우라면 그거는 뭐 가명을 써서 헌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제가 지금 이렇게 해라 어, 독려하거나 추천하는 것은 아니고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지. 그러나 떳떳하지 못한 돈 가지고 헌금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실까 생각해보면 잘은 모르지만 안 받을 확률이 더 많지 않을까요? 우리가 헌금을 해야 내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의 마음과 중심은 하나님이 다 보셨으니까 언젠가 온 가족이 예수 믿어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봉헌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성경적이고 신앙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 사역은 결국 대부분 다 물질로 돌아가는, 돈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뭐 초대교회도 재산들 다 내가지고 어려운 과부들과 이웃들을 도왔듯이 결국은 돈이라는 것이 없으면 안 되는 사역의 구조고, 그래서 이제 헌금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없을 수는 없잖아요, 솔직하게. 하지만 이게 조직을 움직이기 위해서 돈을 내는 방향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분명히 헌금하는 사람도 헌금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고 신앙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시무하는 교회는 주일 헌금을 하더라도 저희들은 헌금을 내고 들어오거든요. 그 헌금 앞에 서서 짧게라도 헌금을 드리는 목적, 감사를 생각하고 기도하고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헌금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함 앞에 서서 기도하고 헌금합니다. 사람이 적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사람 많으면 헌금함을 많이 세팅하면 되지. 하나만 굳이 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린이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기도하고 헌금하게 하는 목적과 이유는 이 헌금이 쓰이는 곳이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내가 교회에 드리는 그 목적과 동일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쓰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달라는 것, 그리고 이 예물이 십 원도 백 원도 허튼 곳에 쓰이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어찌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 같은 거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의 핵심은 굳이 안 해도 되지만 꼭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가명을 쓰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재정부에게 이야기를 해서 서로 이해를 하고 있으면 나중에 기부금 영수증을 떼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그 이름을 이야기하면 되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헌금에 대해서 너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게 뭐 성경적이냐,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이야기는 사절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이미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어요. 그 토론에 의해서. 그러니까 좀 몇 년 됐는데 그 영상들을 좀 보시고 다시 토론하기에는 진짜 할 이야기를 다 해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여쭤보니까, 누가 물어보니까 거기에 대한 답을 지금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헌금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고 굳이 나는 헌금하기 싫어, 그럼 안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헌금을 하고 싶은데 기부금 영수증 필요 없어, 네, 그러면 무명으로 하시면 돼요. 금액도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laughs> 꼭 기부금 영수증을 끊어야 돼, 그러면 무조건 이름 쓰고 금액 쓰고 그래 해야 서로 나중에 오해가 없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할렐루야.